볼게요. 우리 실전 마무리 5번. 자, 5번 문제 보면 다항식이 되게 읽기도 싫게 생겼네. 길게 길게 생겼네요. AA라는 녀석이 x세제곱 빼기 x의 제곱 빼기 x 빼기 2 이제 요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 b가 x 마이너스 인수분해 하지 말아볼까? 일단 x제곱 빼기 x 빼기 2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우리 문제가 a의 n승을 b로 나누랍니다. b로 나누었을 때 x제곱 빼기 x 빼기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무언가 있고요. 나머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때 이 녀석을 r, n, x라고 하잡니다. 여기다 이제 n에다가 1, 2, 3, 4를 집어넣어서, 즉 n에다 1, 2, 3, 4가 들어간다는 건 요 지수가 1, 2, 3, 4 이렇게 들어갔을 때 나머지를 찾아서 다 더하세요. 이제 이런 문제인데, 뭐 풀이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짧고 간단한 풀이를 얘기를 해드리면 <clears throat> 얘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요 녀석이 x 마이너스 요 녀석만 따로 쓸게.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항등식 성질 이용해서 푸는 게 가장 빠르겠죠. 그렇죠? 여기다가 1, 2, 3, 4를 집어넣어서 하지 말고 일반화를 시켜서 rn을 뭔가 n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1, 2, 3, 4를 대입하는 게 계산이 좀 더 빠를 겁니다. 알았죠? 자, 그대로 여기에다가 x에다가 숫자 2 대입하고 싶어지잖아. 그치? 주어진 식에다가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a2는 얼마야? a2. 이거 너 계산해 볼래? 8, 4, 5, 6, 7, 8? 빵이야? 그쵸. A2가 빵이야. 그러면은 A2가 빵이니까 좌변은 빵이고요. 우변은 R, N, 2인데 지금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기 때문에 요 녀석이 이제 1차식, 1차 이하일 거란 말이야. 그치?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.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면 2A 플러스 B가 빵이다라는 식 하나 얻을 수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요 식에서 B는 마이너스 2A니까 그럼 RNX를 좀 이쁘게 정리할 수 있겠다. 2로 x 마이너스 a로 요렇게. 여기까지 오케이? 여기까지 오케이? 자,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몇 대입하고 싶을 것 같아? 그치, 마이너스 1 대입하고 싶을 것 같아. 그치? 마이너스 1 대입하겠죠? 그치? 얘 때문에. 그럼 좌변에 a 마이너스 1도 한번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, 1, 1, 마이너스 2니까 얘가 1인가요? 그쵸? 그쵸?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좌변은 1이고요. 우변은 r, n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건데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지, 그치? 그럼 걔가 마이너스 3a.
A 마이너스 1 왜 1이에요?
어? 어? 1 아니야? 계산 잘못했어? 마이너스 3, 그치? 그치, 미안해. 계산. 산수를 잘못했어. 잘 못해, 원래 덧셈 뺄셈. 자, 이렇게 하면 여기서 a가 얼마가 나와? 마이너스 3이 나와요. 따라서 rnx라는 녀석이
A1.
미친놈. 어? 미친놈 뭐 하는 거야? 이거 어디 갔어? 이거 어디 갔어? 이거 어디 갔어? 이거, 그치? 그치? 미친놈이네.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a가 마이너스 3에 n 마이너스 1승이야. 그치? 다 없어지는 게 아니고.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얘 어차피 R의 A, 0의 n승은 0인데 이 녀석이 문제죠. 그럼 내가 찾는 rnx가 마이너스 3에 n 빼기 1에 괄호 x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겼잖아. 그치? 그럼 나는 여기다가 1을 결국 집어넣을 건데, 아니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을 건데, 마이너스 3에 n 빼기 1승 곱하기 마이너스 3이어서 지수 1이잖아. 그치? 밑이 똑같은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덧셈을 해서 마이너스 3에 n승, 얘가 내가 찾는 rn의 마이너스 1 값이야. 그럼 이제 여기다가 1, 2, 3, 4 집어넣어서 더하세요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1, 2, 3, 4 집어넣어서 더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9 마이너스 27 플러스 81이 답이겠지. 이해됐니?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. 왜? 나